아, 비 오는데 뭐 꽃을 만지고 계세요?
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 아, 그냥 빗물에 지가 뭐 물을 안 줘도 되잖아요.
반갑습니다. 꽃을 지금 제가 비가 맞아서 안타까워서 보고 있습니다.
아, 스스로 자연이 주는 물인데.
예, 아파하기 위해서 예.
아파? 아파가 뭐예요?
앞에 이 꽃을 따서 말려가지고 이렇게 작품에 올리는 그 꽃으로 그리는 그림입니다.
네. 꽃으로 그림, 아, 이 안에 이런 거예요?
네네.
이게 지금 생화를 가지고 저렇게 만드는 거예요?
예, 생화입니다. 예.
한지에 넣어가지고?
예, 예.
네.
그래서 비 맞는 꽃이 안타까웠구나.
아, 야, 이등이 지금 저렇게 그림 그림이 아니네.
화분에 핀 꽃들이 작품 속에서 다시 피었는데요.
다 생화를 핀셋으로.
네.
그림 그리는 분들은 붓으로 이렇게 물감으로 하는데 저희는 이 꽃이 물감이에요.
네, 터치하지만. 야, 이 뒤에 거는요?
여기는 저희가 여기 기장이다 보니까 장안사 계곡을 생각을 하면서 이 계곡을 그린 겁니다.
네.
이 전부 식물입니다. 이건 담쟁이 덩굴이고 해요.
네.
이거는 이제 코스모스.
하나도 그러면 색칠한 게 없고,
꽃과 풀과 나뭇잎들을 말리고 눌러서 그린 그림 압화.
아, 목화를 가지고 구성도 그렇고 보니까 오랜 세월 동안 이렇게 작품 활동을 하신 것 같은데.
생소한데 멋지죠?
18살 때 꽃을 굉장히 좋아했어요. 어릴 때부터. 들에 가면 코스모스가 있으면 하나랑 끊어다가 그게 꽃꽂이도 해놓고 그러다가 아 이거 좀 버리기 아깝잖아요.
아, 네.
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니까 제가 너무 좋아요.
너무 좋네.
예.
산에 지는 꽃이 꽃이 아니네, 이제 이게 보니까 작품을 다시 쓰면.
예, 한 해만 보는 게 아니고 영구적으로 오랜 동안 이렇게 볼 수 있도록.
네.
이거는 다 장안사 아주 깊은 골짜기 가서 등꽃이
어? 누가 뭐 부른다?
남편이 안에서 떠간다고 부릅니다.
아, 이제 떡이에요.
예, 예.
이쪽에 공방이고.
네.
아, 도와달라고 가보죠, 그럼.
도와달라고. 네.
아, 이 아무는 하나네.
네.
압화 공방 옆에 떡집이 있는 한 지붕 두 가게 떡집 주인장 만나러 가봅니다.
어디 계세요? 어디? <laughs> 안녕하세요. 예. 아, 요렇게 이제 부부.
네.
네.
한 지붕에 문은 두 개고, 들어오니까 하나고.
네. 네.
예. 아, 아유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예. 이게 지금, 이 무슨 떡이에요?
이게 지금 톳.
톳을 가지고 떡이 됩니까?
예. 기장에는 뭐 톳도 많이 나고, 뭐 몰, 진저리 이런 해산물이 많이 나요.
네. 네. 두 분이 약간 좀 새로운 것에 도전을 늘 하시는 모양입니다.
<laughs> 예, 맛있겠죠?
야, 근데 이게, 아, 너무,
이거 한번 잘라서 한번 맛을 한번 봐야 안 되겠습니까?
아, 맛봐야죠. 그냥 갈 수 없을 것 같습니다.
예. 예, 예.
톳떡은 내 평생 처음 보는 떡인데 김이 모락모락 나는 게 맛있겠는데요.
예. 아, 예.
얘가 톳떡입니다. 얘는 느릅나무떡이라고 저희가 친정에서 어머니한테 배워왔어요.
그 장모님이 경주에서 떡집을 평생을 하셨어요.
아, 떡집을 했어요?
예.
그 떡집 따니?
예.
떡집 딸입니다.
<laughs> 장모님 솜씨를 사위가 물려받아 찐 기장 톳떡 맛은 어떨까?
예. 손맛 올라오네.
바다 향이 올라옵니까?
올라옵니다, 올라옵니다. 완두콩을 씹을 때 약간 단맛이 올라오고, 톳을 씹을 때는 바다 향이 올라오고, 삼색의 향을 다 이렇게 맛볼 수가 있네요, 그죠?
<laughs>
근데 진작 떡집 따님은 떡집을 안 하고 사위는 떡집을 전수를 받아 떡집을 하고, 이거 어떻게 된 사연입니까 도대체?
저는 떡집 딸이기 때문에 떡집 안 하고 떡집 안 하는 총각한 시집 가서 편하게 살고 싶어서 <laughs> 시집을 갔고요.
네. 시집을 갖고 오케이 이해됐습니다.
갔는데 남편은 떡집을 하고 싶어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보따리 사가지고 처갓집을 가버렸어요.
예.
저 혼자 놔두고.
놔두고.
네.
아, 그럼 결혼 전에도 뭐 직업이 없었어요?
아니, 결혼하고
결혼해가지고
무슨 직업이었어요?
그냥 운수업에 종사해요.
아, 운수업에 괜찮았는데?
네.
근데 왜 떡집을 왜 보따리 사가신 거예요?
아, 그때 그 IMF가 오고 좀 많이 안 좋았죠.
97년도에? 네.
그래서 아, 이거 내가 떡을 하는 게 차라리 뭐 어디가 다른 데 배우러도 가는데 뭐 장모님 계시니까.
그 떡집 안 하려고 탈출을 하고 갔는데 다시 떡집을 남편 갔으면은 이거는 오도 가도 못 하고 진짜 빼도 박도 못하는.
또 따라갔죠.
야, 운명일까 뭘까요, 그죠?
가서 또 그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떡 안 하려고 기장으로 도망왔어요.
예. 아, 사모님께 기장을 도망을 왔네요. 왜?
예, 같이 도망왔어요.
<laughs>
<laughs> 운명이었을까요? 경주 떡집에서 탈출해 기장으로 왔지만 몇 년을 이 일 저 일 하다가 돌고 돌아 다시 떡집을 차렸다네요. 다행히 남편은 떡방앗간이 천직인 듯 자리를 잡았습니다.
운섭이 안 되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떡방앗간은 자신 있게 배웠으니까 어머니한테 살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떡방을 하자고 해서 제가 제안을 했고 남편이 그럼 하자. 그냥 그래서 시작하게 됐습니다.
어디나 있는 떡보다는 어디에도 없는 해초떡으로 기장 제일이 되겠다는 게 남편 김회준 씨의 포부랍니다.
기장에는 뭐 해초들이 뭐 미역부터 시작해서 많이 나는데 해초가 아무래도 건강이 좋으니까 특색이 약간 있다 아닙니까? 그래서 이걸로 하자. 그래서 이제 하게 됐죠. 다른 집에 안 하는 걸 해야 또 그게 있으니까.
신메뉴가 나오면 그녀가 옵니다.
여보, 떡 나왔어.
예, 갑니다.
맛평가엔 일가견이 있는 아내의 테스트를 통과해야 상품 목록에 올릴 수 있죠.
여보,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거다.
잘 됐네.
이걸로 했는데 색깔이 예쁘지?
문 하나 사이 부부는 공방과 떡집을 하루에도 몇 번씩 오가며 서로의 일을 거둡니다.
괜찮네.
맛이지.
새벽에 일이 많으면은 잠을 줄이고 빨리 나와가지고 방앗간 일을 빨리 마치고 또 잽싸게 옷 딱 갈아입고 자세를 취해서 <laughs> 학생들하고 또 수업 열심히 작품 열심히 하고.
나도 아내 도와주고 아내도 저일 도와주고 서로 상부상조하고 있죠.
일과 꿈의 완벽한 공존이라고나 할까요?
꽃꽂이를 좋아하던 경숙 씨가 압화로 예술가의 꿈을 펼칠 수 있게 된 건 기장이라는 동네 덕이라는데요.
제가 이 압화를 하면서 기장에서 와가지고 해초도 가까이 있고 들풀도 가까이 있고 가는 데마다 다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유난스럽게 기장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
기장이 좋아서 기장에서 나는 식물들로 기장 풍경을 그리는 작가.
낯달맞이 좀 갖다 줄래요?
예.
작품에 남편의 공도 얼마가는 들어갔다고 봐야겠는데요.
저기 예쁘네. 이거 지금 바닷속이네.
바닷속이 예쁘잖아.
전엔 떡집 구석에서 눈치 봐가며 작업하던 아내에게 어엿한 공방을 내준 것도 남편이었다니 말이죠.
제 공간이 생겼잖아요. 그리고 마음껏 제가 밤에 잠 안 자고라도 마음껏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나만의 공간이니까 너무 행복했지.
각자의 공간에서 서로가 존중하고 또 아껴주고 그렇게 살아가는 게 행복이 아닐까요?
<laughs> 그게 행복이지 뭐. 그게. <laughs>
<laughs> 네, 그게 행복 맞습니다. 한 지붕 아래서 나란히 빛나는 두 개의 꿈, 만나고 가는 저희도 행복하네요.